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토익 수험생 여러분, 영단기 대표 강사 홍진걸 인사드립니다. 저는 영단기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고요.
이 뭔 개소리야!
여러분에게 특히 기초 부분을 좀 탄탄하게 해서 목표 점수까지 도달하는 것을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Hello everyone. 영단기 대표 강사 홍진걸입니다. 여기 보시면 토익과 기초영어 담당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영단기의 많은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들 중에서 제가 맡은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는 토익을 좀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영어 기초가 부족하시거나 토익에 대한 지식이 없으시면 제 강의부터 시작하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기본기가 빨리 쌓이면 점수가 확실하고 빨리 나오거든요. 그래서 기본기 없이 시작하면 중간에 정체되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기초를 쌓고 정확하게 step by step 차근차근 대비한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 소개가 잠깐 나와 있는데요. YBM 대표 강사 스카우트 했어요. 그래서 2015년도에 YBM 종로 권홍반 RC를 담당하다가 10년 연속 마감 기록을 찍고 그 영단기로 이제 스카우트 했습니다. 이적을 했고요. 온라인을 좀 여러분께 많은, 제가 종로에서 강의하면서 서울에 있는 학생들은 많이 이제 만났는데 좀 더 지방에 계신 분들, 다양한 연령대의 수강생을 만나기 위해서 온라인 전문 학원인 영단기로 이적을 했습니다. 오프라인은 끝판왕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온라인도 제가 접수를 해야겠죠. 저는 오프라인 동시 수강생이 2,700명 기록 갖고 있어요. 2,700명까지 한참 오프라인이 이제 피크를 찍을 때 1타 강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온라인도 여러분 접수하러 왔습니다. 그 방송 500 탈출이나 요술 토익이라는 방송, 재능TV에서 방송 진행했었고요. 저서는 제가 한 15개 정도 되는데 그중에서 영단기 토익, 신토익 보카, 뭐 넥서스에서의 책, 뭐 21세기 북스, 모질게, 이코노미 천재 등 등등, 어휘, 독해, 문제집 등 총 제가 지금 세보니까 최소 15개 정도의 저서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랫동안 토익 강사를 했기 때문에 저서는 많이 있고요. 제 책을 좀 볼 수 있을 거예요. 네이버에서 제 이름을 좀 검색을 해보시면, 저도 오랜만에 하는데 이렇게 이제 영단기 대표 강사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넥서스라던가 영단기, 영단기 이렇게 책 저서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린이 750, 850, 950 보카, 모의고사, 패키지, 기초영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초영어부터 좀 클릭을 해보시면 생기초영어. 그 다음에 제가 저자인 영단기 영문법 스타트는 이제 영단기 영문법 스타트라는 제 저자 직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게 레벨이 이게 제일 낮은 레벨 ABC부터 한다는 거 진짜로 생기초죠. 그래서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정말 생기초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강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나는 중학교 수준의 문법부터 하겠다. 근데 기초는 기초인데 토익 전 단계죠. 토익을 시작하기 힘드신 분들에게 듣는 영단기 그 노란색 저서죠. 영단기 노란색 저서로 만든 그런 그 저자 직강입니다. 그래서 교재를 보여드리면 이런 책이죠. 그래서 영단기 영문법 스타트란 책으로 공부하는 토익 이전 단계 영문법을 배우는 영어 기초, 제가 맡고 있는 영어 기초 그런 강의가 되겠네요. 이거 강추드립니다. 제가 저자 직강이기 때문에 이 저자 직강이란 게 뭐냐면 교재하고 선생님하고가 딱 매치가 되기 때문에 수업 자체가 되게 매끄럽고 이해하기 편하죠. 그래서 요거를 토익 전 단계에 있는 게 분이시라면 이거 강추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추천드리는 게 요 두 개의 단계죠. 그래서 요 두 개의 강의는 토익 강의입니다. 토익 강의인데 교재가 없어요. 그래서 PDF로 간단하게 조금 이제 그 입문 단계에서 좀 매우 추천드리는 게 교재도 주문하고 그럼 돈도 들고 교재 주문한 거 도착하려면 시간도 걸리고 그런데 요거로 이제 일단은 스타트를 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먼저 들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 들으시면 요거 두 개 듣고 토익이 끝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해력이 좋으시면. 그래서 요거 먼저 두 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요 기초 영어 부분에서 말씀드렸고요. 네, 토린이를 클릭하시면 LC부터 시작하죠. LC 스타트, RC 스타트 이 두 강의를 추천드리고요. 뭐 패키지로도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강의 여기 또 나와 있는 거죠. 겹칩니다. 그 강의가 되겠고, 750 목표가 또 LC 강의 여기 나와 있고요. 또 LC 핵심 정리, LC 핵심 정리, 요거는 실전 문제집 핵심, 요걸 먼저 들으시죠. 신토익 기술 LC 핵심 정리 먼저 들으시고, 그 다음에 신토익 기술 문제집 LC 핵심 정리 들으시면 되겠고요. LC는 친절한 영단기 신토익 기술 RC 어휘편과 문법편 요거를 같이 들으시기를, 이제 문법편 먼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법편 들으시고 그 다음에 어휘편 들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영단기 신토익 기술이라는 영단기 나온 서적으로 강의하는 그런 강의입니다. 요거 들으시길 추천드리고요. 저자직강입니다. 요거 영단기 신토익 기술 RC로 강의하는 두 개의 강의. 그 다음에 실전 문제풀이반, 이거는 이제 그 기출 변형 문제로 강의하는 문제풀이 강의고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패키지 중에서 이제 기술 패키지가 있어요. 요거 기술 패키지를 쭉 들으시면 요게 이제 제가 저자 직강이 되겠고, 제가 LC와 RC를 토익 기술로 강의한 강의를 다 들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교재 하나로, 그러니까 영단기 신토익 기술이라는 교재를 일단 구매하세요. 영단기 신토익 기술 구매하시면, RC를 구매하시면 들을 수 있는 강의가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가지 되겠고, 그다음에 아까도 보셨던 패키지에서 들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까지 해서 교재 하나만 가지고 들을 수 있는 강의가 4개 정도 있습니다. 좀 세분화해서 강의했고요. 850 목표로는 이제 영단기 기본서로 강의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LC 핵심 정리, 토익 LC 핵심 정리, 그다음에 RC 기본서, 요거를 기본서로 강의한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최신 기출 변형 문제풀이도 문제풀이 강의고요. 요것도 영단기 기본서로 강의한 강의입니다. 그래서 기본서가 800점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영단기 기본서 강의가 다 되겠습니다. 이건 LC 기본서, RC 기본서, 요것도 RC 기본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900점 목표는 영단기 실전 천재 1과 2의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RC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C는 여러분이 요 정도 성적이 되신 분들은 LC는 혼자서 공부하기 때문에 제가 RC만 강의를 했고요. 요 부분도 제가 판서하면서 오프라인으로 했던 강의를 지금 이제 온라인으로 옮겨놨고, 보카, 이 강의, 보카 강의 하나밖에 없는데 요거에 대한 좀 반응이 좋으세요. 그래서 뭐가 약간 찍어주기식 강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나오는 단어 자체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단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런 단어가 무엇이 어떻게 쓰이는지 용법을 설명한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최신까지 계속해서 강의하고 있는 게 모의고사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다 들으셨으면 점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모의고사를 들으시라고 제가 최신 버전이죠. 12월호 최근에 강의 찍었는데 올라갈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Refined Aging 모의고사를 최신까지 계속해서 매월 9, 8, 제가 거의 유일하게 3, 2, 3, 4, 5, 6, 7, 8, 9, 10, 11, 한 달에 한 개, 두 개 정도 계속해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성적이 좀 나오시는 분들, 특히 고득점자들 모의고사 패키지 꼭 들으시면 좋고, 문제의 퀄리티가 되게 컨템포러리하다. 문제의 퀄리티가 옛날 문제가 아니라 기출도 옛날 문제가 있고 요즘 문제가 있잖아요. 그때그때마다 최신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추천드립니다. 패키지 강의. 패키지 강의가 제일 안정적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강의한 750 패키지, 650 패키지, 또 다른 750 패키지 보시면서 여러분 추천드리고, 이거 기본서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토익맨으로 여기 좀 나올 겁니다. 토익맨으로 카톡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토익을 바로 끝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모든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도 뭐 문제풀이 강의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앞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강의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퀄리티 위주로, 양보다는 질 위주의 강의로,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카카오톡으로 실시간 답변을 드려서 좀 실제로 공부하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특강 및 여러가지 자료에 대한 해설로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단기 대표 강사 홍진걸이었고요. 강좌에서 만나요.
수강 후기 안내입니다. 영단기 홈페이지에 수강 후기 및 이제 2강이니까 뭐 앞으로의 다짐, 나는 어떻게 공부하겠다. 그 옛날에 그 어떤 유명한 권투 선수가 이런 말을 했대요. 자기가 앞으로 뭘 하겠다는 말을 공개적으로 뱉음으로 해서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게 된다. 그러니까 나는 뭐 완강하겠다. 나는 내 스스로한테 이제 다짐을 하는 거죠. 나는 완강하고 900 넘겠다. 뭐 이런 열심히 공부해서 900 넘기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후기로서. 그래서 후기로 뭐 수강 후기 1강 들으셨죠? 1, 2강 들으셨는데 그 후기랑 그 다음에 앞으로의 다짐이 중요하죠. 약속 이런 걸 써주셔서 인증샷을 그대로 내용 그대로 담아서 저한테 카카오톡 토익맨 아이디로 아이디 토익맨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파트 7을 위한 800단어집 더 열심히 공부하시라고 응원 차원에서 어휘집을 PDF 파일로 된 800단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